정치당한 억울함을 풀어드리는 옵치재판소 장문철 티비.
자, 점수대 실버 사. 탱커가 퀸이라서 루시우를 픽하고 모이라한테 너 힐 어떻게 주려고 그러냐, 바꿔라, 조합도 안 맞지 않냐 라고 했는데 적반하장으로 나왔대요. 첫 한타에 바로 깨졌대요. 자, 그러고 나서 픽을 바꿔서 가려고 했는데 상대 트레이서가 입구 컷을 시전했대요. 연달아 두 번, 세 번 입구 컷 당했대. 그때 알았대요. 얘가 나만 조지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아나로 재워도, 재우려고도 해보고 바티로 불사로 버티고 싸워보려고 해보고 이랬는데도 계속 트레한테 죽었대요. 그러면서도 게임 해보겠다고 모이라야 제발 바꿔줘라. 에코 어케 힐 주려고 그러냐. 모이라는 내가 너보다 힐량 높다. 이 티어에서 조합의 곱창이 어딨어. 맞는 말이긴 해. 이라며 오히려 바꾸라고 하는 제가 병신인 것처럼 정치질을 하더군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트레이서가 전체 채팅으로 야 너네 바티 패작이다. 그냥 신고해서 게임 못하게 만들죠. 이러면서 모이라와 함께 채팅으로 나에게 뭐라고 했대. 그리고 제보자가 게임 끝나고 트레에게 친추를 보내서 물었대요. 야 abusing 하니까 좋냐? 라고. 근데 트레가 abusing이 뭔데? 내가 무슨 잘못을 했는데? 하면서 어쩌고저쩌고 박제되어 싸는 제보 대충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스탯이 다 구데기야, 구데기. abusing은 뭐냐면 우리 팀 트레가 점수를 올리고 싶어. 그래서 고의적으로 같이 돌려서 트레랑 적팀으로 만나게 유도한 다음 일부러 지게 플레이해서 트레 점수를 올려주는 게 abusing이에요. 막 낮은 티어들이 하진 않아요. 적당히 높은 티어들이 합니다. 다른 게임은 좀 많아요. 와우에 굉장히 많아요. 와우에. 일단 실버는 abusing이 불가능한 게 인간이 많아서 만나기도 어렵고 실버에서 abusing할 그 시간적 재능으로 그냥 올라가는 게 더 빨라요. 상대 트레 무조건 이거는 높은 확률로 양악일 것 같고 양악이 아니더라도 본인이 입구 컷에서 못 나오게 만들고 왜 전체 채팅으로 신고하라고 이제 선동함. 근데 제보자가 모이라한테 한 내용은 잘못했어요. 이건 모이라가 무죄야. 실버 사의 조합의 곱창이 <laughs> 어디 있어. 이거, 이거 맞는 말이야. 어차피 조합을 맞춰도 그대로 운영할 수 없어요. 본인이 잘하는 거 하는 게 제일 좋은 티어대야. 그리고 두 번째로 모이라, 루시우, 퀸이란 조합이 나쁜 조합이 아니에요. 모이라, 루시우 좋은 조합이야. 근데 이제 한계가 좀 명확할 뿐. 근데 그거를 실버 사에서 논할 건 아니야. 조합을 맞춰도 운영할 줄 모르고 의미가 없어요. 에코 힐 어케 주게잖아. 근데 어차피 퀸 루시우가 박힌 시점에 조합을 맞추려면 모이라 혹은 키리코 아닌 바티란 말이에요. 뭘 해도 힐 주긴 어려워. 그래서 아무튼 이건 제보자님이 굉장히 잘못 생각했다. 실버 사보단 잘하는 것 같아. 아, 메르시로 바꾸셨네. 에코 힐 주겠다고. 그냥 혼자 나온다. 팀원들이 regroup을 안 하고 그냥 버리고 갔다.
트레는 실버 사는 아니야. 특풍참을 쓰잖아. 트레는 아무튼 이 친구도 정상적인 유저는 아니야. 프로그램이든 양악이든 어쨌든 정상적이진 않지. 실버 사에 있으면 안 되는 친구지 얘는. 세상에 오버워치에 악이 너무 많다. 트레는 갑자기 에임 확 좋아졌네. 원래 이렇게까지 에임이 좋은 친구는 아니었는데. 아이고 잘 가라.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입구에 상주하면서 한 명만 골라잡는 그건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어쨌든 이 트레가 실버 사에 있을 친구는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가 확실히 뭔가 이제 이상한 친구인 건 맞는 것 같은데, 저 친구가 이제 저래놓고 전체수로 너네 바티 게임 안 한다라고 하면은 안 되지. 근데 이 트레가 왜 그런 채팅을 쳤는지 알겠어. 바티가 몇 번 가만히 있는 장면이 보여가지고 그런 채팅을 도발하려고 친 것 같아. 근데 정상 아니지. 바티가 계속 가만히 있었던 것도 아니고 쳐맞다가 좀 포기하고 손을 놨거나 누가 봐도 잠깐 채팅 치고 있는 장면으로 보이는 장면인데 그런 거 보면은. 근데 이제 제보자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 일단 모이라라는 픽이 나쁜 픽이 아니고 본인 티어대에서는, 그리고 상대 트레가 입구컷만 계속한 건 아니지만 제보자분이 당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잖아요. 어쨌든 그럼 절대 혼자 나가지 마세요. 이건 모든 입구컷을 당하는 현지 서포터들에게 드리는 말씀인데, 상대 딜러 하나가 누가 봐도 좀 내가 절대 이길 수 없는 실력의 친구고 걔가 나를 잡으려고 캠핑을 하는 것 같다. 절대 혼자 나가지 말고 그냥 기다리세요. 혼자 나갈 필요가 없어. 이거는 당할 수 있어. 왜냐하면은 이게 처음이었고 인지하지 못할 때니까 당할 수 있어. 근데 이 이후부터 지금 뒤에 계속 트레 소리 난다. 뒤에 계속 트레 소리 나는데 모른다 이거. 뒤에 뭐 따라오는데 귀신같이? 사플하세요. 다음 여기 있잖아. 여기 봐봐. 어쨌든 보세요. 솜이 같이 죽었잖아요. 그쵸? 이러면, 그리고 지금 계속 왼쪽에 트레 소리 들리네. 발소리. 이 상황에 절대 혼자 나가지 말라고. 이거는 본인이 피할 수 있는 죽음이에요.
플래시포인트 장전 해제까지 십 초.
그리고 여기서 이제 손 놓고 왜 손을 놔 여기서. 아, 이때 누르고 그냥 가만히 있어가지고 이거 피 깎이고 나서 그냥 한타 더 맞았구나. 아, 그래도 저항했으면 내가 살았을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가지고. heal pack도 바로 앞에 있었고. 일 대 일인 상황과 이 대 일인 상황의 체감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죠. 그래서 내가 이길 수 없을 정도로 뭐 양악하는 것 같고 잘하는 애가 나를 잡으려고 입구에서 대기한다. 그럼 꼭 아군과 같이 나가세요. 왜냐면 이거를 계속 나 혼자 나가서 나 혼자 죽어버리면 아군이 우리 힐러가 게임을 던진다고 생각을 해. 왜냐면 스탯적으로도 얘가 게임을 안 하고 우리 팀이랑 계속 리스폰이 꼬이니까 마주치지도 않고 하다 보니까. 내가 확실하게 한 턴 정도는 살 수 있는 서포터로 바꾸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모이라라든지 키리코 같이 뭐 소멸, 순보 같이 이동기가 있어서 아군이 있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거나 혹은 상대가 날 물어도 한 턴 살 수 있는 스킬을 가진 그런 서포터를 들어야 돼. 왜냐면 기본적으로 학살을 당한다면 내가 아나를 들어도 어차피 죽어. 걔를 잡을 생각을 하지 마. 일단 살아서 팀원과 같이, 이게 먼저예요. 왜냐하면은 걔는 님이 어떤 영웅을 들어도 일 대일로 안 질 자신이 있으니까 캠핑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사플은 진짜 꼭 하세요. 사플이 가져다주는 정보가 굉장히 많아요. 이 트레도 솔직히 말해서 막 엄청 잘하는 트레는 아니야. 에임이 이 티어 때에 비해서 많이 좋아서 그렇지 이렇게 소리 다 내면서 뚜벅뚜벅 걸어가는 트레이서는 솔직히 이렇게 사운드 다 들리면은 충분히 대처 가능해요. 왜냐면 어디서 오는지 본인이 정보를 다 밝히면서 오니까. 근데 제가 이렇게 말했지만 이건 제보자분이 모이라한테 한 건 잘못된 거예요. 아군 모이라한테 잘못한 거야. 네, 아무튼 제보자분은 꼭 사플이나 이런 상황에 꼭 대처해서 올라가시길 바랍니다.
상대 트레가 abusing이며 고의적으로 본인만 노린 데다가 아군 모이라는 픽 안 맞추고 픽 맞추라는 자신을 정치했다는 제보자. Abusing 이야기 조금하고 입구 캠핑 당하면 대처하는 방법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모이라 루시우는 조합적으로 못 쓸 조합은 아니고 조합도 조합이지만 운용할 줄 모르는 티어에선 큰 의미가 없단 이야기합니다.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